안녕하세요. 부동산 썰의 설현택입니다. 서울 서초구의 중심 방배동에서 만나는 강남권 프리미엄 주거단지 하이엔드 브랜드 아크로 리츠카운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크로 리츠카운티는 칠백칠 세대 대단지로 구성되며 전용 사십사 위부터 백사십사 위까지 다양한 평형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칠 년 시월 입주 예정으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강남권 프리미엄 입지에 걸맞은 품격 있는 공간. 하지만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주변 시세보다 최대 팔억 원 저렴하게 공급됩니다. 오십구 위는 십사억 팔천만 원에서 십육억 칠천만 원, 팔십사 위는 이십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억 칠천만 원으로 가성비를 갖추었습니다. 이번에 끝난 청약은 높은 가치와 희소성으로 기록적인 청약 결과로 증명되었습니다. 일 순위 평균 경쟁률 사백팔십이 점 이사 대 일, 특히 전용 팔십사 위 타입은 팔백이십오 점 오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뜨거운 관심이 몰린 이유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지 특성 및 교통 환경 뛰어난 아크로 리츠카운티는 방배역 초역세권에 위치하여 강남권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서초 아이씨와 남부순환로를 통해 강남은 물론 강북까지 빠르게 연결되며 서초구 명문 학군과 방배공원 등 생활 인프라도 완벽하게 갖췄습니다. 계약금 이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는 총 육 회 분할 납부로 부담을 줄였습니다. 특히 중도금 대출이 가능하여 실수요자의 자금 부담을 완화했습니다. 잔금 이십 퍼센트는 입주 시점에 납부하면 됩니다. 향후 부동산 가치 전망으로는 방배동은 강남권의 전통적인 부촌으로 신축단지의 공급이 부족합니다. 인근 재건축과 정비사업의 수혜가 기대되며 프리미엄 브랜드 아크로는 장기적으로 더 큰 가치를 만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남권 입성과 가성비를 모두 갖춘 프리미엄 주거단지, 실거주와 투자를 모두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 아크로 리츠카운티를 만나보세요. 아크로 리츠카운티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부동산 썰 공일공 사사사삼 일이삼칠에 문의하세요.